자, 여러분, 오늘은 원의 방정식을 공부해 봅시다. 자, 그림 보면서 설명해야지. 좌표 평면 위에 이런 원을 그렸는데 이렇게 점 C에서 P까지 이렇게 이었어. 보고 있죠? 이렇게 해서 반지름이 R인 원을 돌렸어. 그럴 때 이렇게 내려서 여기가 X겠지. 이렇게 하면 여기 Y좌표고, 또 이렇게 내리면 여기는 B. 좀 키울까? 그래, 그래, 그래. 잘 보이게 해주지. 이렇게 하면 여기가 B지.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어. 아이, 더 키워버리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Y에서 B를 빼야지. Y 빼기 B. 다음 이 빨간 직각삼각형에 이렇게 밑변은 X에서 A를 빼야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생각해봐. 이제 직각이니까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 얘가 r 제곱이 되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저렇게 생각해. 자, 머리 좀 넣으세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피타고라스 정리로. 이게 원의 방정식이다. 오케이. 점 P는 점 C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위에 있다. 그래서 1이 구하는 원의 방정식이다. 위에 있는 일식이 원의 방정식이다. 원의 방정식이 그렇게 나온 거다, 이런 말이야. 그리고 예를 이런 건 뭐 중심이 원점이면 위에 원의 방정식에서 A가 0이고 B가 0이 되니까 당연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 되겠지. 이상을 정리하면 중심의 좌표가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은 x-a제곱 플러스 y-b제곱은 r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중심이 A, B, 반지름이 R. 특히 중심이 원점인 경우 이렇게 된다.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지. 자, 문제 1번. 다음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중심의 좌표가 0,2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라고 그랬지. 그지? x 마이너스 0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2의 제곱. 그건 답을 쓰면 얘가 답입니다. 다음 2번은 중심이 원점, 그렇지? 원점 0,0이잖아. 이 점을 지나는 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에다가 x, y를 각각 대입해봐. 16 플러스 9가 r제곱. R제곱이 25잖아. 그지? 25. 식이 나왔지? R제곱 여기 25 집어넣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몇이 왜 이래? 25. 요게 2번 답. 다음 자, 문제 2번은 두 점이 있는데 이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요거를 잘 봐야지. A는 3, 마이너스 7이고 B는 마이너스 7, 1이래. 얘가 지름의 양끝점이야. 그럼 원의 중심이 C라 그러죠. 이런 걸 잘 알아야지. 그치? 원의 중심은 선분 AB의 중점이야. 그럼 중점을 어떻게 구해요? X좌표끼리 더해. 3 더하기 마이너스 7. 그래서 2로 나눠. 잊어버렸어? 설마. 마이너스 7. Y좌표끼리 더해. 그래서 2로 나눠. 그럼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나오네. 중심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이제 반지름을 어떻게 구해요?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야. AC의 길이를 구하면 되지. 그지? 선분의 길이 어떻게 했어? 두 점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돼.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제곱. 여기다 루트 씌우면 얘가 반지름이지. 사실은 R제곱을 쓰니까 루트 씌울 필요도 없는데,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5, 5, 25 플러스 얘는 얼마야? 4, 4, 16이네. 루트 41. 이렇게 해서 반지름이야, 얘가. 이거 R이지. 그 이제 원의 방정식을 써야지. 중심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의 제곱, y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의 제곱은 루트 41의 제곱 41. 얘가 이 문제가 요구하는 답이야. 다음, 자, 3번 두 문제가 있네. 다음 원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렇지. 여기에 주어진 일반형을 뭘로 고쳐야 될 것 같아? 그래, 표준형으로 고치는데, 우리가 많이 예전에 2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 구할 때처럼 이렇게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돼. 이렇게 마이너스 x 앞에 써놓고 요 가운데 거의 절반, 절반이 얼마야? 마이너스 2지. 걔를 제곱해서 더해줘. 4네요. 그치. 플러스 y제곱 써주고 좌변에다가 4를 더한 꼴이잖아. 우변에 0에다가도 4를 더해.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2의 제곱이잖아. 그건 중심의 좌표는 2, 0, 반지름은 2. 그치. 반지름은 2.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얘가 답이야. 다음 2번은 마찬가지야. 예. X제곱 마이너스 2x 얘를 먼저 써준 거야. 절반의 제곱을 더해줘. 오케이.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8의 절반이 마이너스 4지. 제곱하면 16이니까 16을 더해줘. 그리고 요걸 먼저 설명할 거랬네. 얘는 이쪽으로 이항시켜놔. 숫자는 무조건 10이지. 근데 좌변에다가 17을 더했잖아. 없던 걸 더해준 거잖아. 그러니까 우변에도 똑같이 17을 더해줘. 예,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니까. 얘는 y 마이너스 4의 제곱이지. 얘는 27. 자, 그럼 이제 중심을 써야지. 문제에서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라 했으니까 1,4겠지. 여기, 여기. 다음 반지름은 루트 27이야. 루트 27이니까 3루트 3. 여기에다 루트 씌운 거야. 이 문제의 답은 요거야. 다음, 자, 문제 4번은 원의 방정식 요렇게 일반형이 돼 있고 1번 a가 0일 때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고 그랬지. 예, 중심의 좌표, 반지름의 길이는 일반형에서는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는데 a가 0이래요. 그럼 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by 요렇게 c를 넘겨놓자. 미리 이렇게 되겠지. C를 넘겨놓으면 이제 표준형으로 고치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by에 절반의 제곱이니까 4분의 b제곱, 요거의 반이 2분의 b잖아. 그거 제곱해서 더해준 거야. 오른쪽에도 더해줘야지. 똑같이. 얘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 y 플러스 2분의 b의 제곱 통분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4c가 돼야 돼. 4분의 4c로 통분한 거니까. 이제 됐네. 중심의 좌표는 0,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겠지. 그리고 반지름은 여기다 루트를 씌우니까 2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c가 되네. 이게 반지름이야. 자, 그럼 이제 2번을 해봐야지. 2번은 어디 보자. 중심이 x축 위에 있을 조건을 말하래. 그럼 요거를 다시 표준식으로 고쳐보자. X제곱 플러스 ax 절반의 제곱 4분의 a제곱이지. 또 절반의 제곱 4분의 b제곱이지. 그리고 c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겨놓고 플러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등식의 양변에다가 똑같이 더해줘야 되니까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자, 이제 우변을 보면 얘를 4로 통분하자. 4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가 되는 거야. 4c. 통분했으니까. 이제 중심을 구해보자. 중심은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지. 근데 문제가 중심이 x축 위에 있을 조건이라고 했어. 그건 중심이 x축에 있으려면 y좌표가 0이어야 되겠지. 요게 0이 돼. 그러므로 b가 0이어야 되겠네. 이거 하나의 답이고, 또 여기 봐요. 반지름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지? 반지름이 0보다 커야 되잖아. 근데 어차피 b가 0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봐. 어차피 b가 0이어야 되니까 이럴 때 a제곱 마이너스 4c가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되겠네. X축에 있으려면 b는 0이어야 되고, b가 0인 경우 이렇게 반지름이 되니까 반지름의 조건. 이거 두 개를 써야 돼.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가지를 써야지 답이야. 다음 문제 5번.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런 유형은 전부 일반형을 써. 일반형을 적용하고 거기다가 세 점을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만드는 거야. 그런 걸 잘 알아두고. 그럼 일반형을 한번 써봐야지. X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지. 여기다가 0,0 대입. 그러면 C가 0이네. 또 한번 써보자. 여기다가 4,0 대입. 또 한번 써보자. 이번에 2,1 대입. 차례로 대입하면 돼. B가 나왔네. B는 얘가 1 되면 되겠네. 얘를 대입해서 원의 방정식을 쓰면 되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A가 마이너스 3 나왔었잖아. 마이너스 3x, b는 1이니까 플러스 y, c는 0이니까 쓰지 말고 0. 자, 답을 구한 겁니다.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